어우, 여러분 이거 할미꽃 참 구경하기 쉽지 않은 꽃인데, 어, 여기 우리 집 근처에 보면 산소에 이렇게 할미꽃이 참 많아요. 어렸을 때는 이 꽃이 참 주위에 많았는데 어느 날부터 이 꽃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 산소에는 이렇게 많아요, 할미꽃이. 어, 어, 산소 주인도 이게 귀한 건지 캐내지를 않네요. 우리 어렸을 때, 어, 뒷동산에 할미꽃, 꼬부라진 할미꽃, 쌍날 때에 늙었나 호호백발 할미꽃, 천만 가지 꽃 중에 무슨 꽃이 대, 못돼요. 가시 돋고 둥글 등 굽은 할미꽃이 되었나. 이렇게 막 우리 옛, 예전에 막 그런 식으로 하면서 이 할미꽃에 대해서 막 얘기하고 이랬었는데, 이거는 보통 사월 달에 상가들의 풀밭에, 어, 할미꽃이 참 이뻐갖고 캐다 심기도 했는데요. 어, 잘 안 크더라고요. 이게 모래 흙으로 된 게 물빠짐이 좋아야 되나 봐요. 어, 이게 꽃이 이제 이렇게 피어서 지면에 이렇게 꽃들이를 만들어서, 어, 이쁘죠? 어, 지금 바람도 많이 불어요. 보통 이 할미꽃은 사월, 오월인데, 어, 이거는 보면, 음, 지금 이렇게 진 거 보면 지금 사월 말일이니까 하긴 조금 딴 때보다 일찍 뻗어요. 폈어요, 이게.
이 할미꽃은 미나리아 제비꽃 그런 과인가 봐요. 요즘 어린아이들은 이 할미꽃 모를 거예요. 저희 때만 해도 이 할미꽃에 대해서 이제 그때만 어렸을 때는 이게 어디 가나 흔했거든요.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터 이 꽃이 없더라고요. 어. 이거는 이게 주인이 산소를 돌보는 것 같은데 이게 꽃은 이건 귀한 거라 캐내지 않는 것 같아요. 이거 보세요. 어, 여기에 또 고사리도 이렇게 상당히 많죠. 할미꽃이. 어, 너무 이쁘죠?